안녕하세요. 저는 박은지 건강운동관리사라고 하고요. 프롬더바디라는 운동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프롬더바디는 이제 운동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와서 운동을 배울 수 있는 곳이고요. 일반 헬스장이랑은 조금 다르게 운영이 되고 있어요. 또 이제 기계들이 쭉 늘어서 있고 지엑스 프로그램이 이렇게 진행이 되잖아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스쿼트 rack이라 그래서 근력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구랑 그다음에 rowing machine과 바이크와 트레드밀이라 해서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계 정도가 있고요. 맨몸 운동 그리고 캐틀벨 정도의 무게를 사용한 근력 운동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예전에는 운동을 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고 몸 자체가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움직이지를 않았었는데 원하는 대로 몸도 움직이게 되고 건강해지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좋아지고 운동을 좀 직업으로 삼아야겠다라는. 원래는 문헌정보학과를 다니다가 트레이너, 건강운동관리사로 진로를 변경을 했습니다. 스무 살 중반 다시 체육교육학과로 편입을 하게 되었었어요. 보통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좀 몸이 어딘가 아픈 분들이 많이 계셔서 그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운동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연구하는 시간도 굉장히 많이 소요가 돼요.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면 더 좋기는 하겠죠. 본인이 운동을 좋아하고 해본 경험이 이것저것 많이 있는 사람은 좀 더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운동을 지도를 해줄 수 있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본인이 몸이 아팠다가 어떤 운동이든 해서 건강해진 경험이 있다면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경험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꼭 몸이 뭐 근육질이거나 아주 뭐 말라야 된다거나 그런 외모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기준은 없고, 다만 본인이 몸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이 운동이나 움직임을 통해서 어떻게 건강해지고 싶어 하는지에 대한 관심이 있는 사람은 누구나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